가정 1지구, 루원시티. 여기 검은색으로 쓴 곳은 가정지구, 빨간색으로 쓴 곳은 루원시티. 제가 여기에 별표를 쳐놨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곳이 대장 아파트. 자, 전체적으로 제가 설명해서 여러분께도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왜 이곳이 대장인지, 왜 대장 아파트가 됐는지. 자, 이 부분을 이해하시면 우리가 전혀 모르는 지역을 공부할 때라고 하더라도 이 지역에선 여기가 대장 아파트겠네 라고 감이 좀 오실 겁니다. SK 1차부터 한화 포레나까지. 근데 약간 단절된 느낌이 있긴 있습니다. 이 도로, 이 도로가 왼쪽, 오른쪽, 위와 아래를 사분면으로 약간 단절시키고 있는 느낌이긴 합니다. 특히 한화 포레나 같은 경우가 좀 더 동떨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여기 청약할 때 어땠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야말로 난리가 났던 곳이 루원시티 SK 리더스뷰 1차인데요. 자, 루원시티 첫 주상복합 분양이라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졌었고요. 당시에 전체적으로 분양시장이 지금만큼 좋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여기는 상당히 높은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루원시티 SK 리더스뷰 1차는 2018년 인천 최고 청약 경쟁률을 기록했고요. 청약통장 만점인 분도 여기 썼습니다. 루원 SK 평균 경쟁률 25대 1, 최대는 42대 1, 루원 GLCT는 11대 1이었는데요. 이 시기가 되게 중요합니다. 이게 언제였냐? 바로 이렇습니다. 청약 규제가 나오기 전, 나온 뒤. 자, 루원 SK는 청약 규제, 즉 분양권 입주권 소유자도 1주택자로 간주해 청약 당첨 기회를 제한했고요. 무주택자 위주로 당첨 확률을 대폭적으로 높였습니다. 또 전매 제한 기간도 확 늘려버렸죠. 바로 이게 청약 규제의 힘이었는데요. 그 전까지는 25대 1, 4대 1, 6.7대 1 청약 성적이 괜찮았습니다. 그런데 이 규제가 나오고 난 뒤에 청약 경쟁률이 확 무너진 걸 알 수 있는 게 바로 이겁니다. 검단 신도시. 이때 그야말로 검단 신도시가 막 분양을 하던 때였는데요. 1단계가 막 분양을 하던 때였는데 전매 제한으로도 묶여, 그리고 아직 인프라도 없어, 감도 없어. 그러다 보니까 다 미분양이었습니다. 다 미분양. 그런 상황에서도 루원 지웰시티 푸르지오는 11대 1의 경쟁률을 기록했다는 것, 이게 중점적으로 봐야 될 요소고요. 자, 비슷한 기간 인천 구도심 재개발 아파트 청약 경쟁률과 비교한 겁니다. 2018년 12월 이후 청약 규제가 나오면서 분양 성적이 악화된 것에 비해 루원 GL시티 푸르지오는 흥행에 성공했다. 바로 여기에 주안점을 둘 수 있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아파트를 보면 가정 1지구, 루원시티 이렇게 나뉠 수가 있는데요. 좀 더 자세히 보면 노란색으로 칠한 게 가정지구 아파트, 루원 더 퍼스트, 어울림, 풍경채 호반 시티, 대성 1차, 루에블리, 센트럴 타운이 되겠고요. 루원시티에 있는 아파트는 SK1, 지웰, 포레나, 대성 2차, 린 SK 2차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루원 2편한 세상 하늘채는 어디에도 끼지 않은 아파트지만 3000세대가 넘고 루원 SK와 마주보고 있어서 그야말로 같은 생활권입니다. 그리고 루원 이편한 세상 하늘채 오른쪽 밑이 이 구도심의 중심 상권이었습니다. 지금도 전통시장이 있는 곳인데요. 전통시장 그리고 상가들도 많고 사람들이 항상 많이 다닙니다. 항상 많이 다니는 곳이라 여기도 꼭 이 주변을 임장 오신다면 함께 보셔야 되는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루원시티, 루원시티 이렇게 하다 보니까 루원시티에 있는 아파트만 보고 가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여기만 공부하신 경우도 많고요. 실제로는 루원 이편한 세상 하늘채 그리고 가정지구에 있는 아파트 다 전체적으로 묶어서 한꺼번에 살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 임장 패밀리가 그 부분 콕 짚어서 일부 지역분석 세미나, 2부 현장 임장, 3부 총평 때 다 함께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지역을 잘 모르는 분들이라면 말씀드렸지만 루원시티만 공부하고 임장하고 끝나실 수 있으니까요. 자, 오늘을 계기로 여기 노란색 그리고 파란색 아파트까지 다 한꺼번에 공부하겠다, 이렇게 하셔야 전체적으로 부동산을 보는 눈이 높아질 겁니다. 지금 여기서 가장 기대되는 호재 뭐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7호선 호재인데요. 7호선 2027년 개통되고요. 위치는 SK1차, 루에블리 그리고 시티프라디움 사이에 역이 생기고 루원 더 퍼스트 앞에 옆에 역이 생기게 됩니다. 자, 이 부분 중점적으로 같이 보시면 좋을 거라 생각하고요. 주변 입지, 위치, 구성 한번 보고 갈까요? 청라국제도시, 가정지구, 루원시티. 그래서 제가 루원시티를 계속 관문, 길목이라고 표현하는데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청라와 떼려야 뗄 수 없는 곳, 청라가 더 발전해야 루원시티가 더 살아납니다. 반대로 얘기하면 청라가 이 상태에서 흐지부지 끝나면 루원시티도 큰 성장 동력을 잃게 된다는 뜻이죠. 그래서 주요 앞으로 7호선뿐만이 아니라 GTX 대장 홍대선이 가정, 루원을 지나서 청라, 영종까지 이어질 계획이고요. 이제 각 개별 아파트 몇 개를 중점적으로 살펴볼 건데요. 특히 유심히 볼 건 바로 이 두 개입니다. 동네에서 각각 대장 노릇을 하고 있는 루원시티 프라디움, 루원시티 SK 리더스뷰 1차. 제가 중요해서 별표 쳐놨는데요. 루원시티 프라디움 1598세대 2018년 입주. 자, 가정지구는 2017년, 2018년 입주를 했고요. 루원시티 SK 1차는 2378세대 2022년 루원시티의 첫 입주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자, 이 중에서도 가장 대장은 루원시티 SK 리더스뷰 1차인데요.
자, 여러분 이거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 여기 SK 1차가 대장일까? 주변에 신축 아파트들도 많이 있고요. 또 세대수가 훨씬 많은 이편한 세상도 있고 아주 비슷한 컨디션인 또 세대수에서도 밀리지 않는 시티 프라디움도 있는데 왜 루원 SK 1차가 대장이고 가격이 가장 비싸고 가격을 이끌어올까? 이 부분을 한번 고민해 보시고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원리, 이거 원리인데요. 이 원리를 알면 내가 전혀 모르는 지역이라도 지도만 보고 아, 여기는 이 아파트가 대장이겠구나 라는 것을 거의 99% 이상 맞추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바로 힌트를 드릴게요. 왜 여기가 대장일까? 바로 이런 키워드를 보시면 됩니다. 역세권, 대단지, 브랜드, 신축 4개 나왔죠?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역세권, 대단지, 브랜드, 신축. 우리가 흔히 대장 아파트를 결정짓는 요소들이 여러 가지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들을 제가 나열했습니다. 역세권, 대단지, 브랜드, 신축. 여기에 딱 맞는 아파트가 바로 루원시티 SK 1차입니다. 역세권, 인천 2호선 그리고 서울 7호선이 되고요. 대단지입니다. 2400세대. 그리고 브랜드 아파트 SK건설 브랜드 아파트고요. 또 신축이기 때문에 이곳이 대장입니다. 그러면 이런 걸 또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자, 지금 대장인데 앞으로도 대장일까?